예, 안녕하십니까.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어제 <laughs> 제가 좋아하는 동생한테 선물 받은 에어팟을 심지어 <laughs> 지금 제가 쓰는 <laughs> 휴대폰보다도 값어치가 높은 젠장을 <laughs> 예, 받아서 예, 소리 테스트 겸 예, 영상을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기석아 고마워. 예. <laughs> 흥해라. <laughs> 예, 참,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래서 좀, 예, 좋은 일들은 좀 많이 나누고, 그죠? 예, 더욱더 열심히 살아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저 때문에 기분 좋아지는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어찌 기쁘지 아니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오늘은 <laughs> 예, 기분 좋아지는 내용이 아니라서 안타까운데 말이죠. 예, 좀 예전에 정말 자주 언급했었던 거고, 제가 영상 초창기 찍을 당시에, 재작년 당시에 찍었던 내용이고, 또 요즘에 또 새롭게 사람들을 이제 알게 되면서 또 생각나고 언급될 수밖에 없는 내용인 것 같은데, 사실 두 가지 측면에서 알코올 중독자는 일반인들이 손절을 해줘야 한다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말할 수 있거든요. 첫째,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 얘네들은 다 술을 마실 사람들이면 내가 거기 껴있는 순간 나는 괴롭기만 하단 말이에요. 그죠? 지들은 막 취해가지고 헬렐레 하는 걸 나는 맨정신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쉽냐는 거죠. 저는 예외적인 상황을 많이 겪었으니까 그렇다 쳐도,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나도 술 먹고 싶잖아, 단주 초창기 때는. 그런데 그런 자리에 불러낸다는 자체가 뭐 폭력 아닌가요? 폭력? 이건 거의 폭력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알코올 중독자들 입장에서도 일반인들이 그런 자리에서 나를 손절해 주길 바라요. 제발 커피 마시자, 밥 먹자 불러라. 그런 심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거는 알코올 중독자보다 일반인이 훨씬 많잖아요. 그렇죠? <laughs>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주로 생각할 테지만, 근데 지인 입장에서는 알코올 중독자가 내 친구거나 내 가족이거나, 그렇죠? 내 친척, 그런 사람들이면은 피곤해요. 그죠? 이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자의 특징이 뭐예요? 항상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거나, 아니면 그렇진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예, 알코올 중독자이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텐션 높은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그런 척 많이 하고 다녔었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얘네들 어때요? 술만 마시면 다 개가 되죠. 예, 개만 되나? <laughs> 몬스터도 되고 별 사탄이 되기도 하고 별 희한한 걸로 다 변신을 해서 악마화 되죠. 예, 다 막 점점 심한 짓거리들을 하게 되고 진짜 못 볼 꼴을 다 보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라도 손절을 해야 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알코올 중독자들이 언제 술을 끊을 수 있게 되느냐, 마음을 각오, 내가 정말 술을 끊어야겠다라고 각오를 하는 게, 각오도 막 적당한 각오가 있을 수 있고, 그쵸? 막 진짜 목숨을 걸겠다는 각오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한번 해볼까? 이 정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술을 끊으려면요, 어설픈 각오로는 끊을 수 없어요. 그쵸? 해본 사람들은 다 아는? 근데 목숨을 걸 정도의 각오가 되려면은 철저하게 망가져 보거나, 몸이, 아니면 정신이, 아니면 사회에서 완벽하게 내가 왕따가 된다는 식의 사회에서 격리될 정도로 철저한 외로움을 겪어보던가, 그러니까 정말, 정말 좀 어떤 소위 말하는 AA 다녔던 분들은 이런 표현 많이 쓰시더라고. 계기, 계기. 계기는 보통 자기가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런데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진짜 와, 진짜 이건 내 인생 끝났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시작해야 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요. 그런 계기들을 여러분들이 손절을 해줌으로 인해서 마련할 수 있단 말이야. 나랑 너무 사랑했던 사이야. 그리고 아니 40년 지기 친구야. 그런 사람들이 어때 연락을 끊어버리고 그래야지만이 알코올 중독자들은 진짜 모든 게 끝나요. 정말. 아, 내가 여기서 술을 포기하지 않으면은 바로 끝이구나. 근데 거기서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서 자살하면 어떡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보통 그러고 나서 술을 못 마시니까는 난 살기 싫어서 어떻겠다 그러고 자살하시는 분들이 거의 그렇게 웬만큼 그만큼 있지도 않고요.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런 정신력으로 술을 끊는다 한들 세상은 살만할까요? 솔직히? 세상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은데 그런 정도의 정신력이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죽어야 된다는 아닌데, 근데 그렇잖아요. 앞으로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그런 건 생각을 해봐야 할 거 아니야. 그죠? 그렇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모저모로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도, 물론 이제 그게 필요해요. 하긴 근데 여기서 많이 걸리는 게 뭐냐면, 알코올 중독자들이 어저께 제가 이제 또 어떤 독특한 분에게 상담 전화를 받았었는데, 단주를 하시고 있고 1년 6개월째 하셨고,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단톡방까지 만들어서 거기서 40명 정도를 모여있는 곳에서 자기가 그 방에 리더를 하고 있고, 그런 와중에서 자기 이야기를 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 중에 알코올 중독자의 그런 마른 주정을 들어줄 만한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할 때 AA는 그런 마른 주정꾼들의 집합소야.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물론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좋은 분들도 많고 좋은 이야기 해주실 분들도 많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AA를 다녀오신 분들의 그런 간증을 들었을 때는 좀 느낌이 그냥 쎄하단 말이죠. 예. 여튼 중요한 거는 일반인들 입장에서 그걸 다 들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은 다 성인 군자들이죠. 제가 정말 <coughs> 수천 수만 시간을 그 알코올 중독자들의 마른 주정이 아닌 실제 술 처마시고 전화를 걸어서 하는 주정부터, 아니면은 술 안 마신 상태에서 시작된 마른 주정부터, 그러다가 저랑 통화하다가 기분 좋아져서 술 마시는 분, 그런 분까지 정말 엄청나게 겪어봤는데, 일반인들 입장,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 내 이야기 들어줄 사람이 있는 게 정말 좋아요. 쉽지가 않은 게 일반인들 입장에선 그거 듣는 게 정말 엄청난 곤욕이에요. 엄청난 곤욕. 예, 심리 상담사들이 왜 돈을 받냐는 거죠. 돈을 받을 수밖에 없지. 이거 엄청난 정신노동이에요. 엄청난 상상을 초월하는. 그래서 알코올 중독 당사자분들은 외롭고 쓸쓸하고 막 할 말 없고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내가 그간 해왔던 행실들이 다 있기 때문에 내가 어지간히 대화를 하고 싶어도 이 사람들과 그렇게 쉽게 소통할 수 없다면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해요. 나에 대한 믿음이 쌓여야 하고, 나라는 사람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구나 그런 게 쌓여야지 그때서야 이 사람들이 내가 하려고 하는 말들에 대해서 귀 기울여주지. 처음에는 다 아, 그랬어? 그냥 땡이야. 나는 뭔가 엄청난 답답한 상황인데 저분들은 그 답답한 상황을 절대 이해하지 못한단 말이야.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근데 또 반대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걸 왜 들어줘야 하는 거지? 그러잖아요. 나 살기도 바쁘고 나 살기도 힘든데. 근데 소중한 사람들 이야기는 들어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들어주다 보면 또 어떻게 돼요? 의존적이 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술을 끊고 있는 와중에 그러는 건 들어줄 수 있어. 근데 알코올 중독자들을 어느 선에서 손절해야 해요? 알코올 중독임을 알았을 때 그냥 다 손절을 해놓고 이 사람이 정말 열심히 살겠다라고 맘먹고 뭔가 단호한 각오를 다지고 이제 뭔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그런 모습이 보일 때마다 가끔씩 열어줘야지. 알코올 중독자들이 술 마시고 있는 상태일 때는 그냥 다 멀어지는 게 최고예요. 옆에 있으면은 이 사람들 뭐 악의 블랙홀이야. 그냥 모든 것들을 다 빨아들인단 말이지. 그래서 거기 휩쓸리면은 알코올 중독자 옆에 있다가 같이 알코올 중독자 되는 사람들이 허다해요. 이게 얼마나 이게 사회적으로 안 좋은 현상이냐 이거죠. 알코올 중독자 가족이 있어서 같이 알코올 중독자, 남편이 알코올 중독자여서 알코올 중독자고, 아내가 알코올 중독자여서 알코올 중독자고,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냐는 거죠. 비일비재해요. 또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 있어요? 정신병원에 가야 할 사람은 안 가고 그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이 정신병원으로 나가고, 그런 말도 있잖아요. 다 연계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좀 냉정하지만 좀 잔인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알코올 중독자 입장에서도 그걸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자초한 거잖아. 결국엔 내가 자초한 거야. 그런 부분들을 받아들여야 해. 사회와 단절이 된다 할지라도 아, 어쩔 수 없구나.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술에 대한 유혹에서 완전은 없지만 어느 정도 자유로워지는 그때까지는 그런 것들을 감당하고 받아들일 자세를 가져야 하고, 일반인들 입장에서도 알코올 중독자들을 어설프게 도와주다간 자기도 같이 힘들어진다는 걸 알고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이 사람들이 정신 차릴 때까지는 좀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이 정말 잘 살기를 바란다면, 건강해지길 바란다면 딱 끊어놓고 자꾸 뭐 돈 빌려달라 그러는 건 절대 당연히 빌려주면 안 되고, 다 술 마실 것들이라서 사업을 핑계로 돈 빌려가지고는 그 수천만 원으로 룸사롱 다니고 그런 사람들도 있더만요. <laughs> 아, 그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진짜 막장 불상사가 벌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좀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자체적으로도 손절도 많이 당해보고 저도 손절을 하면서 거의 뭐 정신병원 들어갈 때 시점에는 거의 인간관계가 아예 거의 열 손가락 안쪽에 연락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 다 합쳐서 열 손가락이 뭐야? 한 다섯 손가락? <laughs> 친구 두 명에 동생 하나, 엄마 하나? 없는 거야. 한 다섯 손가락 안에도 들었네요. 예. 이 정도로 저는 연락할 사람이 <laughs> 없을 정도로 그렇게 모든 사회가 단절된 정도로 그랬었는데, 저는 그렇게 손절당하고 손절하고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다시 인간관계를 만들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가 명확하잖아요. 술은 기본적으로 끊어야 하고, 기존에 했던 잘못들은 다시 사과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마음도 가져야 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그동안에는 사람들한테 빌붙고 살았다면 베풀고 살 수 있어야 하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 돼야만이 나에게 인간관계가 다시 형성될 수 있겠구나를 병원 생활을 하면서 많이 깨달았었거든요.
좀 여러분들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좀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 자연스러운 거예요. 나와 맞지 않으면 멀어지는 것도 당연한 거잖아요. 나중에 다시 맞게 되면은 합쳐질지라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일반인과 알코올 중독자는 다르구나. 그래서 다른 세상에서 살 수밖에 없구나. 그런 거. 아니, 물론 이제 술 안 드시고 잘 사시는 그런 분들하고 친하게 지내면 좋죠. 그리고 이제 알코올 중독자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단주를 이어가고 있다면 그런 분들하고는 당연히 잘 지내는 게 좋지만, 술을 마시고 있는 알코올 중독자 손절. 그리고 내가 알코올 중독자면은, 술을 마시는 일반인들과 나도 손절. 이거를 기본적으로 생각해 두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씨 진짜 미치도록 더운데, 참 걱정돼. 여러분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